홈 케어를 되게 궁금해하세요. 내가 제일 강조하는 건 그거야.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고. 부작용의 위험은 그만큼 커지는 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딱 세 개만. 안녕하세요. 별언니 피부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 요즘 되게 핫 하더라고요. 다이소와 올리브영에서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면서 유튜브와 인스타를 통해서 막 퍼지고 있는 리들샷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써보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절대로 쓸 생각이 없어요. 절대. 피부과에요. 그런 거 쓰다가 피부 뒤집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 이게 얼마나 피부에 자극인데요. 바늘이잖아요. 바늘로 찌르는 거예요. 아주 작은 바늘이 피부에 상처를 내고 동시에 피부를 재생시키고 피부에 도움이 되는 유효 성분들을 같이 발라서 그 상처난 데를 통해서 얘네를 흡수시킬 거예요. 뭐 이런 개념이죠. 천 분 쓰시면 그 중에 한두 분 효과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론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 바늘이 피부에 상처를 내는 이 정도의 자극에 내 피부가 그렇게 크게 자극을 받지 않을 만큼 건강하고 재생 능력이 좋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결이 좀 일시적으로 부드러워진다거나 안색이 좀 밝아진다거나 이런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쓰시려고 하는 분들은 피부가 건강한 분들보다는요, 내가 블랙헤드가 많고 모공이 너무 넓고 여드름도 좀 자꾸 나고 이런 분들이 쓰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요, 절대로 피부에 인위적으로 자극을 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부작용이 나면 어떤 식으로 오시냐면요, 제일 뭐 흔한 거는 뒤집어지는 거죠. 여드름이 막 올라와요. 당연하죠. 피부에 막 그렇게 미세하게 상처를 냈는데 깨끗하게 살균 소독이 된 상태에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균 감염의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여드름이 나는 거죠. 또 하나는 홍조가 생겨서 오세요. 뒤집어지고 여드름이 나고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삼, 사 주 이상 쓰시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얼굴이 자꾸 붉어지고 열감도 나고 이래서 오시는 거죠. 저는 특히나 병원에 자주 오시라고 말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늘 우리 환자분들한테 말하는 거는 한 달에 한 번만 오시라는 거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오시면 그 한 달 동안은 집에 계셔야 되니까 홈 케어를 되게 궁금해 하세요. 내가 제일 강조하는 건 그거야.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고. 뭔가가 효과가 좋다 그러고 기능성이라고 하고 이러면 이럴수록 부작용의 위험은 그만큼 커지는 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딱 세 개만. 클렌징을 부드럽고 순하고 깨끗하게 꼼꼼하게 하시는 거, 그리고 나서 바로 보습을 해주시는 거. 비싼 거 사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나한테 잘 맞는 보습제를 충분한 양을 발라주시는 거. 그리고 자외선이 강할 때 선크림을 발라주시는 거. 피부가 건강하신 분들도요, 막 세게 문질러가지고 막 그렇게 쓰시지 마시고 살살 그냥 각질 제거제를 쓰는 정도의 일시적인 효과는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 피부가 약하다, 예민하다, 툭하면 뒤집어진다, 홍조가 있다, 기미가 있다, 이런 분들은요, 절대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일주일에 두세 번씩 피부에 인위적으로 자극을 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